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anishing Point를 이용해서 이미지의 불필요한 부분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anishing Point는 우리말로 하면 소실점이란 뜻입니다. 소실점. 지금 보이는 이미지에 바닥에 타일들이 있는데요. 저 위쪽에 좀 까만색 큰 타일이 있죠. 저 큰 타일을 다른 타일과 똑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것들로 한번 해보면 Spot Healing Brush를 이용해서 지운다 하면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죠. 자, 근데 결과가 이상합니다. 여기 삐뚤빼뚤 타일 자체가 삐뚤빼뚤해지고 지워지긴 지워졌는데 티가 나는 거죠. Control Z. 자, 그러면 또 다른 걸로 해볼까요? Patch Tool로 이만큼 선택해가지고 밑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이렇게 보면서 이 정도면 되겠어 딱 놓으면 아까보단 좀 난데, 문제는 원근법에 의해서 앞이 크고 뒤가 작죠, 타일이. 근데 이게 그대로 붙으니까 타일의 크기가 안 맞는 거죠. 이것도 NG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배웠던 것 중에서 인공지능 AI를 탑재하고 있는 Content Aware Fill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Edit에 들어가서 Content Aware Fill. 자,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 삐뚤빼뚤하고 이 sampling area를 바꿔볼까요? 그래도 마찬가지고 custom으로 해서 내가 여기서 가져다가 써라 이렇게 지정을 해줘도 네, 결과는 이상합니다. 어떤 방법을 해도 auto로 해도 이상하고 rectangle로 해도 이상하고 다 이상하죠. 자, 얘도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NG, cancel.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방법이 뭐냐면 Vanishing Point라고 하는 겁니다. 자, Vanishing Point는 어디 있냐면요. 필터 안에 있습니다. 필터에 Vanishing Point 눌러보시면 이렇게 Vanishing Point 대화 상자가 뜹니다. Vanishing Point 창이 열리면 바로 이 Plane Tool이라고 하는 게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 tool로 뭘 할 거냐면 지금 이미지에 보이고 있는 원근감대로 그대로 그려줄 겁니다. 자, 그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우리가 지우고자 하는 포인트 왼쪽 끝을 한번 찍어주고 오른쪽 끝도 한번 찍고 그리고 아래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좀 확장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렇게 빼서 밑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그리고 위로. 이렇게 한 후에 왼쪽에 보시면 우리가 자주 썼었던 스탬프가 있죠. 그래서 stamp tool을 선택하시고 이 옵션에서 dimension은 크기를 나타내는 거고 hardness는 80, 브러쉬 딱딱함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Opacity는 100%, heal은 on 해주겠습니다. 보통 5% 되어 있는데요. On 하면 힐링 브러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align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정렬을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 힐링 브러쉬나 스탬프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져가고 싶은 곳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그리고 지울 곳에다 갖다 댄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지워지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아까와 다르게 이 크기가 위쪽은 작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시나요? 아주 깜쪽같이 지워졌죠. 근데 여기 있는 패턴과 여기 있는 패턴이 비슷하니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이 패턴이 똑같으면 티가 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를 하나 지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항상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그리고 이 모양을 맞춰가면서 클릭 드래그 하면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vanishing point라는 걸 이용하면 원근감을 그대로 이용하면서 무언가를 지울 수 있습니다. OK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이 vanishing point라는 것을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원근감을 그대로 맞춰주면서 지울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